주니지니.
크리스마스 카드. 오늘은 우리 준이와 지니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?
여기 트리 만드는 것 같아.
아하, 우리 준이와 지니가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들고 있구나.
여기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드는 거.
자세히 보니 디즈니 미키마우스 캐릭터로 꾸미는 스티커 카드구나. 정말 재미있겠다. 우리 준이와 지니는 멋진 크리스마스 카드를 누구에게 만들어 줄 거니? 무척 궁금하구나. 준이와 지니가 함께 멋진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들어서 소중한 사람들에게 전달하도록 하렴. 받는 분들도 정말 좋아할 거란다. 우리 친구들도 준이와 지니처럼 멋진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? 정말 좋은 추억이 될 거예요. 그럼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주니지니.